Yes, you think this means that I hate you. I couldn't let you more than.
팔월 이일 그 뉴욕에서 노트 세븐을 처음 공개하고 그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께 그 갤럭시 노트 세븐을 정식으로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. 어, 삼성 스마트폰 최초로 그 홍채인식 기능을 제공해서 삼성 락스, 지문인식 센서에 더해서 더욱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 우리 그 노트의 그 상징인 S펜은 지난 칠 년간 그 와콤과의 협력과 신뢰를 통해 그야말로 최고의 사용성과 기능을 더했습니다. 이제 저희 무선사업부 전 임직원이 땀과 노력으로 만들어낸 노트 세븐이 여러분들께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진인사 대천명의 마음으로 기다리고자 합니다.
올림복싱 하시면 돼요.